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원 양정, 아, 거제 양정의 그 포스코인데, 예, 포스코 현장에 지금 와 있고요. 이십오 층에 십칠 층, 십칠 층 공사를 왔는데요. 지금 요 저희 뒤로 보시는 아, 전원주택단지, 아, 예, 꿈에 그린 전원주택단지 참 좋습니다. 이거 보시나요? 아, 기가 막히죠? 아, 저는 언제쯤 저기 살 수 있으려나. 예, 열심히 더 노력해서, 예, 저런 지금 세대 한번, 예, 들어가는 게 일단은 제 꿈이고요. 일단은 지금 여기는 이제 실리콘은 예, 부분적으로 이제 터지셨는데, 이제 요거 지금 이 부분은 이제 고객님이 땜빵으로 해 놓으신 거고, 예, 대체적으로 지금 실리콘은 다 양호하세요. 양호하신데 혹시라도 이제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실리콘이 터진 틈을 해갖고 이제 누수가 이제 마루라든지 이게 썩을 수 있어서, 썩을 수 있어서 지금, 예, 미리 지금 이제 예방 차원으로 지금 실리콘 시공을 하시는 거고요. 예, 지금 세대는 지금 오십사 평이라, 예, 저희 두 명이 와서 지금 작업 중이고요. 한번 시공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지금 여기도 그라인더, 예, 실리콘하고 그라인더 작업이 다 끝났고요. 이 창틀, 이제 창 구조상, 예, 세대로, 이 세대 실리콘으로 터져서 들어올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왜? 창이 안으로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천정 부분에 이 물골 부분이 있는데, 그 물골 때문에 이 집 안으로 거의 들어가진 않고요. 이 세시는 경우는 이제 이 측면, 예, 세로로 내려가 있는 이 부분하고 밑에 하단 부위, 하단 부위 실리콘 터지게 되면은 우리 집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이게 밑에 집 천장으로도 셀 수가 있거든요. 어, 여기 뭐 실리콘이 뭐 괜찮다고 해서 저희는 덧방하지 않고 무조건 다 제거를 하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다코의 천일 번 실리콘으로 지금 양생 다 했고요. 어, 오늘 평수가 좀 커서 지금 두 사람이 왔는데, 지금 뭐 딱히 오늘 좀 찍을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실리콘 상태가 또 좋고, 예, 그래서 일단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예, 지금 하부에 실리콘을 뜯었는데 어, 거의 대부분이 이제 뭐냐, 실리콘은 좋은 거 썼는데 창호종을 썼는데 이제 뭐 터지는 이유가, 예, 제가 이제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실리콘, 실리콘 양보다 요 끝에까지 지금 우레탄 폼이 지금 과도하게 많이 싸져 있어서 실리콘이 붙는 면적이 별로 없어서 그 부분에서 이제 좀 자주 터지시는 거고요. 이제 이런 부분은 간단합니다. 그냥 어, 다 벗겨내고, 아니면은 뭐 덧방하신다고 하시면 기존 실리콘 위에 넓게 두툼하고 넓게 지금 쏘시면 되시는 거고, 저희처럼 이제 올 제거하신 분들은 싹 다 벗겨내고 우레탄 폼을 조금 걷어낸 다음에 그 부분에 실리콘이, 실리콘 양이 좀 더 많이 들어가게끔 하면, 예, 누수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예, 하부도 지금 다 이제 프라이머까지 다 바른 상태고, 예, 위에 보시면은 예, 사시 밑단 부분 이제 그 넓어서 이제 우레탄 폼을 이제 조금 다 갈아냈고요, 잘라냈고요. 예, 시공 한번 해보겠습니다.